설날버닝 자동 참여, 뭐든지 피씨방 이벤트 대신 참여해주고 보상도 대신 수령해주고 다양한 할인 이벤트, 패키지보다 훨씬 많은 비피 벌 수 있는 십 년 동안 하고 있는 피씨방 늑대대리. 지금 카카오톡 아이디 이쪽으로 신청하세요.
일 분 뉴스입니다. 정무영이 넥슨 사업 부사장으로 승진하면서 새롭게 박상훈 그룹장님이 오고 첫 이벤트부터 미쳤다고 하는데 진짜일까? 지금 이벤트 페이지 FC온라인 클랜 이십오 가입 클릭만 하면 보시는 보상을 전부 얻을 수 있고 여기서 주는 상자에서 야무진 보상을 준다고 하는데 오, 오. 예, 보상 미치도록 맛있다. 여러분 이거 지금 빨리 가입하고 받으세요. 다른 계정은 천삼백십억. 그리고 이번 이벤트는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인데 메인 이벤트는 이것. 매월 칠 일, 칠 일간 누적 접속을 하면 꽝 없는 보상 뽑기 쿠폰을 얻어 클릭을 하면 보상 지급. 클랜 이십오 가입하신 분들은 뽑기권 하나 주기 때문에 지금 빨리 해보세요. 여기서만 에프씨 이만 마일리지 보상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